순간의 선택이 이십 년을 좌우합니다. 보조사업 채밀카는 안창일 채밀카로 서두르세요. 벌을 기르기 시작하면은 꿀이 생깁니다. 그러면 채밀기가 필요하죠. 처음에는 손으로 돌리는 회전식 수동 채밀기가 필요합니다. 규모가 늘면서 자동 채밀기를 들여놓게 됩니다. 그러다가 결국은 시간 단축하기 위해서, 편의성을 위해서 자동 채밀카를 들여놓게 됩니다. 자동 채밀기 이상부터 채밀 과정은 왕복 회전형 꿀의 추출 방식으로 합니다. 지금부터 채밀기를 살펴봅니다. 타 회사의 채밀기통을 살펴봅니다. 잘라서 붙이는 방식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외부 충격에 몸통 손상을 입기도 합니다. 하단 끝이 굽과 각이 있습니다. 잘라서 붙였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옵니다. 그리고 내부 하단에도 틈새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물질이 낄 수도 있습니다. 이번엔 안창일 채밀카의 첫 번째 장점입니다. 이어붙이지 않은 원통입니다. 올스텐의 틀에 부어서 찍어낸 통이라 두텁고 둥그런 모양입니다. 이음새가 없어 튼튼하며 내구성이 높습니다. 자, 이제 새 제품을 뜯어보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런 거지. 저 찍어 놓은 게, 찍어 놓은 게. 엄청 단단하고. 어, 이거 엄청.
스텐판을 잘라서 용접한 것보다 게임이 안 될 정도로 두텁고 굽도 튼튼하고 좋습니다. 둥글둥글한 모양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하단도 굽이 없이 깨끗합니다. 둘째 장점입니다. 꿀의 이송 펌프입니다. 영하 십이 도에서도 꿀의 두 배 농도의 점성액의 이송이 잘 되는 강력한 이송 펌프를 장착했습니다. 영하 십이 도였는데 이렇게 잘 올라갑니다. 세 번째 장점입니다. 잘 보세요. 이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원터치 완전 배출 장치입니다. 이것은 이제 꿀통 하단에 타사 제품은 꿀통 바닥에 사에서 육 리터의 꿀이 남는 데 비해서 안창일 채밀카는 모두 배출된다는 사실입니다. 자세히 보세요. 이렇게 다른 데 건 이렇게 남는데 이거는 완전히 빠지는 장치를 해놨습니다. 직접 보면서 말씀드릴까요? 저 위에가 꿀통이 쏙 들어가 있는 데라 잘 안 보이죠? 위에서 볼까요? 저가 꿀통인데 에, 채밀기에서 회전해서 꿀이 빠지면 일로 다 모이게 됩니다. 그러면 이게 어느 정도 차면은 이제 이송 펌프를 이용해서 드럼통으로 꿀을 배출시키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렇지만은 작업이 다 끝나고 나면은 이 자리가 다른 데 거는 남는데 이것은 완전히 한 방울도 없이 배출이 될 수 있는 장치를 마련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송 펌프로 연결해서 뽑을 수도 있고 내리면은 바닥으로 내리면 완전히 배출된다는 겁니다. 요 점이 차이점입니다.
부연 설명을 곁들인다면 정리채밀한 꿀의 혼입 방지, 다른 성분의 꿀의 혼입 방지, 청소의 용이성, 그리고 시간 단축이 가능하게 설계를 했다 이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채밀기의 종류와 크기에 따라 이송 펌프의 위치가 달라질 수 있으나 모두 완전 배출이 됩니다. 이것이 진정한 안창일 채밀카의 본질입니다. 안창일은 모든 채밀기와 채밀카에 모두 이 장치를 적용해서 제작했습니다. 네 번째 장점, 디씨 배터리 무선전원 타입입니다. 유선 채밀카의 불편함이라는 것은 정말 이루 말을 못하지요. 전기가 없는 곳에서는 사용이 불가하고 걸리고 밟히고 걸치적거리고 몇백 미터까지 또 연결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자가발전기, 휘발유 기계, 효율은 괜찮으나 시끄럽고 매연 발생에 매우 불편합니다. 그나마 이거는 뭐 그 중에 장단점은 또 있다고 봅니다. 이쯤 되면 벌써 몇 가지를 충족시킨 것 아닌가요? 이것이 전부가 아니고 더 있습니다. 다섯 가지입니다. 잘 보세요. 원터치로 완전히 배출을 시킨다는 것입니다. 딸깍 열면서 꿀이 모두 빠지지요. 남아있는 꿀 빠지고 이물질이 있다 하더라도 깔끔하게 빠집니다. 물 청소를 해서도 배출구를 통해서 그 물까지 완전히 배출되는 구조입니다. 퍼펙트입니다. 거기에다가 이렇게 강력한 이송 펌프를 장착을 했다는 것입니다.
영업사원과 에이에스 파트 사원도 없이 생산 파트래야 용접기사와 단둘이서 하기에 하자가 발생하면 망합니다. 그리하여 월등한 품질로 퍼펙트하게 해야 살아남는다는 굳은 신념의 안창일 채밀카의 생존 전략입니다. 그의 굳은 신념에 경의를 표합니다. 완제품들입니다. 구경하세요. 이쪽에는 뼈대 프레임입니다. 획기적인 리튬 배터리 타입을 선택했고요. 포뮬러 차량처럼 넓은 광폭 타이어로 안전성을 확보했고요. 이것은 나의 요청으로 채밀카에 시운전을 합니다. 지금 한겨울에 채밀카를 움직이진 않죠. 그렇지만 제가 움직여보자 하는 요청이 있어서 전진으로 혹은 후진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양봉에는 여러가지 자재가 들어가죠. 뭐 몇백 원짜리서부터 몇천 원, 몇만 원 이렇게 소소한 금액이 들어가지만은 그 중에 가장 비싼 장비가 단연 채밀카지요. 그렇기 때문에 채밀카를 구매할 때는 각별히 신경을 쓰고 여러 가지 살펴봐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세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는 것입니다. 아무리 살펴봐도 흠잡을 데가 없는 것이 안창일 채밀카입니다. 영하 십 도 아래로 내려가도 꿀보다 점성이 두 배, 세 배 강한 뻑뻑한 액체도 쭉쭉 잘 빨아올리고, 게다가 또 전기가 없는 곳에서도 사용이 가능한 리튬 배터리 타입이라 또 굉장히 안전하고 편리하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안창일 채밀카의 모든 것을 갖춘 특성이라고 봐야겠죠. 단점을 찾다가 못 찾았습니다. 다섯 번째, 완벽한 배출 밸브. 채밀 시 꿀통에 꿀이 차오르면 이송 펌프를 가동합니다. 이때 드럼통 입구와 배출 밸브와의 교차 때문에 벌들이 그 틈으로 무지하게 들어갑니다. 이것을 원천 차단하는 밸브를 개발해서 장착을 했습니다. 원통의 채밀기통과 강력한 이송펌프, 꿀의 완전 배출, 디씨 무선 전원, 배출 밸브 꼭지까지 다섯 가지를 완벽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한순간의 선택이 이십 년을 좌우합니다. 보조사업 채밀카는 안창일 채밀카로 신청하세요. 서둘러 보세요.